네, 안녕하세요. 그랑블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제천, 제천으로 어, 계곡 트레킹 겸 백패킹 왔습니다. 뭐 여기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네, 그 자드락길이라는 어, 제천에 있는 청풍호 어, 그 트레킹 코스인데, 그 중에 이제 삼 코스 어, 얼음골 생태길이라고 하는 이 길을 어, 지금 오늘 왔습니다. <clears throat> 계곡을 따라서 어, 왕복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어, 구간으로 이제 그 트레킹 할 수 있는 그런 코스고, 저는 이제 오늘 중간에 계곡 주변에서 어, 하루 그냥 묵을 그런 계획으로 좀 찾아왔습니다. 여기 좀 약도가 있네요. 약도 한번 봐야지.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 삼 코스. 네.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우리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와, 완전 자연 풀장이에요. 자연 풀장. 기가 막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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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다. 예, 지금 도착해서 피칭 다 세팅 끝내고 사이트 구축하고 지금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구축한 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백컨트리, 백컨트리 제노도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타프를 안 칠까 칠까 하다가 쳤어요. 이거 꼴로로 타프인데 이따가 뭐 비가, 비 예보가 좀 있고 그래서 이 타프도 하나 그냥 이렇게 좀 쳤고, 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계곡이 <clears throat> 계곡이 아주 정말, 예. <clears throat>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 진짜 멋있다. 아, 지금 라면을 처음으로 이거 발열팩으로 라면을 처음 한번 끓여봤는데, 아, 진짜 잘 익었어요. 맛있겠네. 오히려 이게 바로쿡, 바로쿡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바로쿡은 좀 이렇게 부피가 있고 무거, 무게, 무게가 있어서 좀 무겁고 그래서 들고 다니기가 좀 부담스러운데 얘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비닐, 비닐이니까 그냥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뭐 부피도 얼마 차지 안 하고 가볍고, 예, 아주 딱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아, 라면을 끓일 수 있는 요 백이 따로 있는데 여기다 한번 끓여봤어요. 이렇게. 예. 맛있겠네요.
잊게 해줄 노래. 창밖.
와, 야, 이거 완전히 천연, 천연 풀장이에요, 천연 풀장. 야, 끝내준다. 아, 오, 오, 아, 너무 멋져. 와, 끝내준다. 와, 야, 진짜. 와, 여기 진짜 천연, 천연 풀장, 천연 풀장. 와, 진짜 끝내주네. 와, 물이 정말 맑고 깨끗하고 깊어서 물놀이 하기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그리고 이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너무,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여름에는 역시 계곡, 계곡 트레킹이 최고입니다. 계곡. 계곡으로 가세요. 계곡으로. 와, 오후 시간이 되니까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거의 여기 풀장, 풀장에 놀러 온 것 같은. 아, 대단하다. 와, 물 색깔이 햇빛이 비치니까 더 아주 그냥 옥빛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아, 여긴 정말 어른이고 아이들이고 이렇게 같이 오면 이게 좀 뭐, 어, 물놀이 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피칭한 자리 아주 기가 막히죠? <laughs> 바로 여기 물놀이 할 수 있는 곳 바로 앞에, 예. 텐트 하나 딱 칠 수 있는 공간에다가 피칭을 했습니다.